어린 아이들은 어리기 때문에 당연히 미숙한 면들이 아주 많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건 당연한 건데 그걸로는 언제나 마음으로는 잘 안 바뀌어요.
열다섯 살 아이하고 여덟 살 아이를 키우는데 밑에 아이가 지금 너무 예민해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고 지금 삼 년째 치료를 하고 있는데도 이 약을 먹이고 심리치료를 하고 언어치료를 하고 하는데도 효과가 없어요.
음, 음, 음.
학교 생활에 너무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이 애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인데.
네. 인간은 태어나서 일단 어쨌든 살아가야 돼요. 살아가려면 외부 자극을 받아야 돼요. 인간은 태어났을 때 생존에 필요한 반사신경만을 갖추고 태어나고 나머지는 연결될 준비를 하고 태어나요. 그래서 엄마 뱃속에서 딱 출생할 때는 뱃속에 있는 열 달 동안 기초 대뇌 신경회로가 연결이 되고 출생 이후에 다시 연결돼요. 그냥 태어날 때 심장 같은 것들은 완성된 형태로 태어나요. 크기만 커질 뿐이에요. 대뇌는 예외예요. 대뇌의 발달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기초가 연결되고 그 이후에 새롭게 생기고 없어지기도 하고 연결이 되고 멀리 있는 거고 또 연결되고 아까 말한 대로가 자꾸 뚫리는 겁니다. 대로가 뚫려야 거기서 처리하는 정보가 들어왔을 때 좀 더 빠르게 효과적으로 처리가 되는 겁니다. 대뇌 신경회로가 연결되려면 그 회로의 길이 닦이는, 우리가 북한산을 가면 사람들이 많이 걷고 가면 거기에 길이 닦여요. 그 길로 가면 덜 힘들고 지름길에 가깝고 돌도 없고 다리도 안 접질러져요. 이렇게 길이 닦이려면, 신경회로의 길이 닦이려면 외부 자극과 정보를 줘야 돼요. 자, 그런데 외부의 자극과 정보가 들어와서 뇌로 입력될 때 첫 단계가 감각이에요. 청각이 예민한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소리에 되게 예민해요. 귀가 밝다 뭐 이런 애들이에요. 조그만 소리가 들리면 무슨 소리지? 뭐 이런 애들. 그리고 문꽝 닫히면 막 울고 이런 애들. 그리고 조금씩 크면 환경으로부터 오는 소리 자극은 약간 익숙해져요. 근데 정말 익숙해지지 않는 게 사람의 목소리 톤, 말투, 말뽐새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빨리 와 이러면 괜찮아요. 친절하게 말하면. 빨리 와 빨리 그러면 왜 화를 내세요? 뭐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시각은 눈으로 보는 거니까 특정 얼굴 표정에 예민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그냥 무표정하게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러면 엄마 왜 기분이 안 좋으세요? 엄마 얼굴 표정이 왜 그러세요? 화나셨어요? 뭐 이런 애들이 있어요. 계속. 아니면 조그만 애들은 계속 이렇게 얼굴을 보다가 하면서 입을 찢어요. 웃으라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제 엄마들이 아 왜 이래? 그러면 속으로 겉봐 나한테 화났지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표정에 굉장히 민감하고 계속 물어보고 얼굴 표정을 보고 이런 애들이 시각이 굉장히 예민한 아이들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촉각.
닿는 거 만지는 거 예민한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장난감을 선뜻 안 만지는 애들이나 아니면 어떤 아이는 안 만지고 계속 눈으로 보면서 나 저거 본 적 있는데, 저 우리 집에 비슷한 거 있는데 뭐 이러면서 계속 그 예민함을 낮추려고 말을 나불나불나불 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한번 볼까? 그리고 이렇게 탁 만져주면, 내가 먼저 만지면 그다음부터는 안전하다고 느끼면 자기가 만진단 말이에요. 이게 촉각이 예민한 애들이 있어요. 그럼 얘네들은 닿는 거 중에서 닿거나 만지는 거 중에 지가 만지는 거 좀 나아요. 근데 자기가 준비가 안 돼 있을 때 확 다가오는 거에 굉장히 예민하다고요. 어딜 갔는데 모래가 자꾸 발로 들어가. 그러면 아주 기절초풍 털어야 돼. 그 다음에 이 닿는 거 옷 같은 거. 이제 좀 날씨가 더워지면 반팔로 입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은 이 살이 드러나면 굉장히 불편해요. 그럼 막 이 반팔을 막 쥐 빼가지고 막 이런 애들 막 이게 다 촉각이 예민한 애들이에요. 그런데 이 촉각이 예민한 애들은 사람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도 촉각으로 감지하기 때문에 누가 이렇게 쑥 다가오면 이렇게 하거나 모르는 사람이 손잡자 그러면 굉장히 싫어하거나 옷을 두꺼운 걸 못 입는 사람이 있고 거꾸로 두꺼운 옷으로 꽉 눌러줘야 되는 애들이 있고 이불을 뒤집어 써야 되는 애들이 있고 이불을 안 덮는 애들이 있고 양말을 절대 안 벗는 애들이 있고 양말을 다 벗어 던져야 되는 애들도 있고 이런 게 다 감각이니까 이런 양상들을 다 지나치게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라고만 생각하면 곤란해요. 이게 에이디에이치디와 무관한 굉장히 예민하고 이런 거에 의한 거라면 증상 자체를 구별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민한 사람은 인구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다 문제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적당하면 굉장히 센시티브하고 눈치가 빠르고 분위기 파악 잘하는 건데 이게 약간 선을 넘으면 예민해지는 거고 조심스럽다 못해 소심해지는 거고 신중하다 못해 우유부단해지는 거지. 이게 정도의 문제인 거지. 사실 적당하면 굉장히 좋은 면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우리는 언제나 익숙한 방식으로 애를 대하면서 그것이 문제 있다는 걸 못 깨달아요. 우리는 언제나 눈에 보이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그 뒤에 이면에 있는 아이들의 숨은 의도나 숨은 감정을 파악하는 데는 안 익숙해요. 이런 거를 적어도 저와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우리 패밀리들은 자꾸 배워서 이 아이는 왜 그럴까? 이 상황에서 난 뭘 가르쳐야 되지? 내가 부모로서 어떻게 얘를 도움을 줄 것인가? 이런 거를 자꾸 조금은 평정심을 가지고 이 십오 초, 십오 초를 막 참미를 세 번 쓰든가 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를 하든가 이렇게 해서 요만큼의 겨를을 좀 찾아서 우리가 아이를 조금은 안정되게 조금은 고요하게 대하는 연습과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건 당연한 건데 그걸로는 언제나 마음으로는 잘 안 바뀌어요.
현장에서 그 순간에 적용할 수 있는 연습과 훈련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이 우리한테는 정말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감각적인 부분을 늘 잘 한번 훑어보시면 어린 아이들은 어리기 때문에 당연히 미숙한 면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면들이 때로는 장점이 되기도 하지만 이런 면들을 갖고 있어서 생활에 불편한 게 있다면 부모가 이런 걸 좀 찾아서 아이를 꾸준히 도와주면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 네, 그래서 아마 예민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